안녕하세요. 제가 여름철에 좀 더위에 대비해 가지고 카고 컨테이너 large multi-fan 선풍기를 어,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. 요거는 가장 좋은 게 요 케이스가 하드 케이스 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놓고 이렇게 운행할, 어, 다니고 있습니다. 요거의 좋은 점은 이제 요 부분이 핸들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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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도가 이렇게 유지가 된답니다. 이렇게 요 부분이 좋은 겁니다. 요 부분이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유지하는 게, 이런 알리에 이런 비슷한 제품이 있지만 이렇게 각도가 유지되는 선풍기가 없더라고요. 어, 요 부분 때문에 요 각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요거 때문에 요 제품을 샀습니다. 조금 아쉬운 게 좀 약간 이렇게 좀 돌았으면 좋겠는데 이거 좀 땡길까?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앱이 있습니다. 핸드폰 앱이 있어 가지고 리모컨이 없는 대신에 앱이 있는데, 사실 리모컨보다는 앱으로 조절하는 게 더 낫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카고 컨테이너 앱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블루투스 연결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 단계, 이렇게 하면 오 단계, 더, 더 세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면 이제 끄면 이제 이걸로 꺼지고, 그 다음에 또 다시 이제 일 단계 해볼게요. 다시 일 단계로 또 타고. 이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어, 팬의 길이는 구 점 사인가 그럴 거예요. 이거 상세 페이지에 나오는데 어, 어느 정도 큰 걸로 샀습니다. 그리고 이 날개가 삼 엽이 아니라 여기 이제 칠 엽인가 해가지고 날개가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바람을 잘게 쪼개니까 바람이 이제 좀 자연스럽게 어, 이렇게 자연 바람처럼 이렇게 좀 부담스럽지 않은 바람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예, 결합, 결합하는 거는 요게, 어, 요게 그 나사선이 있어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결합하는데요. 음, 이렇게 결합하는데 여기 좀 더 튼튼합니다. 이게 이렇게 결합하는 게 요 방식이 좀 더 튼튼합니다. 음, 이렇게 되고 한참 돌리네요. 어, 이렇게 하고 다리도 좀 튼튼합니다. 예, 적당히 두꺼워 가지고, 어, 해가지고 다리를 세워 보겠습니다. 다리를 세우고 적당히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세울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연장, 연장 다리도 파는데 그 이만 원인가 팔더라고요. 저는 아직까지 필요성을 못 느껴 가지고. 아, 그리고 요 바람, 바람 세기는 요건 일 단계만 해도 바람이 충분히 차 내에서는 충분히 셉니다. 저는 요거보다 일 단계보다 좀 약했으면 좋겠는데 바람이 꽤 셉니다. 우선 이렇게 카고 일 단계, 아, 카고 large multi-fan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